제가 어때? 사십육 분에 구백 부근 숏 사 회차, 그죠? 사십육 분에 여기 딱 사십육 분 보이시죠? 빠밤. 사십육 분에 구백 부근 숏 드리고, 네, 기다렸다가 올라가서 언제 탔어요? 저는 사십구 분에, 우리 회원님들 사십팔 분 사십구 분에 다 탔죠? 평단 싹 적어 놓으셨죠? 저는 사십구 분에 팔백구십사 점 오까지 올라왔을 때 탔어요. 그리고 나서 언제? 아홉 시 오십이 분에 딱 삼 분 사 분 만에 끝나버려요. 삼 분 사 분 만에. 어? 그죠? 맞죠? Good shot 대박 good good 샤샤샤 지렸다 <laughs> 흥건하다 <laughs> 대박 백도사 백도사 복수 제대로. 네, 그죠? 아, 지렸어 이거 봐. 지리고 크크크 오 분 만에 종료인데 거짓말이었죠. 삼 분 만이었습니다. 스웩 크 따봉 쇼 포지션 종료. 네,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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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 오늘 보세요. 일 차 쇼 십만 원 수익, 이 차 쇼 십만 원 수익, 삼 차 쇼 십만 원 수익, 사 차 쇼 십만 원 수익. 방송 너무 재밌어요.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방송이 이 방송입니다. 마! 이게 실력인기라. 아셨죠? 백도사와 함께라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 낼 수 있습니다.